면접을 잘 볼 수 있는 꿀팁은
예, 우리 학교는 골프 캐디를 제일 우선적으로 하고, 예, 또 졸업 후 취업은 호텔리어 프런트나 골프장 경기 실습 이런 쪽으로 지금 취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엠오유 체결을 여러 군데 해놨기 때문에 골프장과 졸업 후 천 퍼센트 취업이 보장되어 있습니다. 예, 예. 지금도 현재 일 학년들이 하면 골프장 측에서 엠오유 체결하는 업체 중에서 지금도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. 보내달라고.
네, 학교 진짜 만족해요. 학교 생활 너무 재밌어요. 공부도 거의 안 해도 되고 골프만 열심히 치면 되니까 골프도 공짜로 배우고.
약간 새우깡 맛이. 새우깡 맛이 나요.
아, 저희 학교는 이제 경상북도에서 농업계 특성화 고- 계열 고등학교로 현재 스마트팜이라든가 이제 농업 계열 중에 스마트 시설 쪽으로 이제 그리고 또 곤충학과 계열 쪽으로 운영하고 있- 운영되고 있는 학교입니다. 네. 옆에 있는 시설이 원래 이제 스마트팜 계열인데 이 안쪽에 보면은 새싹 채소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 채소가 지금은 저희가 보여주려고 이렇게 냉장고 모형으로 가져오고 있긴 한데 학교에는 이게 이제 한 교실만한 크기 두 개 정도 교실만한 크기의 이런 시설이 아예 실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지금 요거는 앞에 보시면은 저희 온도라든가 습도, 그 다음에 광, 그러니까 빛 크기라든가 양액 순환 펌프 이런 것들을 이제 제어할 수 있게끔 자동으로 만든 시스템인데 요거를 좀 확대 키워가지고 식물 공장처럼 키울 수 있는 것들을 이게 학교에서 하고 있고 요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가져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저는 현재 여기 조주 칵테일에 대해서 배우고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미래 바텐더가 돼가지고 제, 제 가게를 창업하는 게 제 꿈입니다.
각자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?
안녕하십니까. 아주스틸에 지원한 지원자 강태우입니다. 저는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역량을 쌓아왔습니다. 저의 첫 번째 역량은 소통입니다. 네, 처음 와서 약간의 긴장도 있었지만 면접관님께서 긴장을 잘 풀어주셔서 답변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. 면접 연습할 때는 확실히 저희 친구들끼리 했는 터라 긴- 말을 더듬는 게 많이 없었지만 긴장을 해서 말 조금 더듬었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
지금 지원한 학생들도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떤 질문을 해도 우리 회사의 스타일을 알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원하는 학생들이 좀 이런 질문에 대해서 긴장을 하더라도 정확한 답변을 못해도 본인의 성장한 과정이나 학교 생활에 대해서 스토리를 만들어서 좀 얘기를 하고 답변을 한다면 어, 저희 면접관들이 다 합격시켜 주지 않을까요?
어, 면접을 사실 다들 어려워하시고 많이 떨고 하는데요. 면접을 잘 볼 수 있는 꿀팁은 본인에 대해서 최대한 많이 표현을 하고 어필을 하는 겁니다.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의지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면접에 참석을 해주시는데 막상 본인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걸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고, 어떻게 보면 어, 보여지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진실된 모습을 좀 많이 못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 가장 안타까운 경우고요. 어, 그럴수록 본인이 본인의 어떤 의견이라든지 본인의 평소 모습을 많이 어필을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어떤 학생의 경우에는 학창 시절에 굉장히 본인이 좀 소극적이었고 좀 표현을 잘 못하는 친구였고 그랬는데 본인이 이 회사에 들어오고 싶어서 그때부터 성격을 많이 어, 바꾸려고 노력을 했고, 그래서 면접 자리에 왔을 때 다른 친구들이 어, 그 부분을 진짜 인정을 해주고 어, 증명을 해주고 한 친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우리 회사에 입사를 하고 싶어서 많은 노력을 했구나. 그래서 많이 기억이 남습니다. 우리 고등학교 졸업하는 친구들 아마 어, 고민도 많을 거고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또 걱정도 많을 거고 한데 어, 온세미 코리아 아니더라도 본인이 어, 적성에 맞는 그리고 본인한테 맞는 학, 어, 회사를 찾아서 어, 다들 잘 취업을 했으면 좋겠고요. 그래도 우리 온세미 코리아 굉장히 좋은 회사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